측정. 그 다음에 투영거리. 자, 마찬가지 요 단면 찍으시면 방향이 잡혀 이렇게. 그 다음에 요 면 다시 찍으시고 옆에 면을 찍으셔서 값이 0이 나와야 돼요. 그래 일치가 된 거죠. 정확하게. 요 면 옆에 면 찍어가지고 면 일치 0이 나와야 됩니다. 거기까지 이상이 없으면 잘 하신 거고요. 저장하시고 내일 이어서 하겠습니다.
아, 딴 거 아니다.
자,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 모델, 그 다음에 폴더를 띄우셔서 하나 복사를 하셔야겠죠. 12번을 복사하시면 되겠죠. 12번 복사하시고 얘를 여기 붙여놓은 다음에 13번 가이드 부시로 바꿔줍니다. 얘도 원통형이기 때문에 정면에 스케치 정면 또는 뭐 평면 잡으셔도 상관없어요.